뭐야?
예, 마라톤 껐고요.
조이스님 라인은 이쁘게 잡아주셨나요 혹시?
아니, 또,
잘 보세요, 그냥 한번. 왜냐면 저는 가이드라인 감속 장비 때문에 라인이 안 보여요.
어우, 실력 좋고 모나로.
우와, 무로님 차 가속 장난 아니네.
뭐야? 와, 이거 뭐예요?
모나로입니다 이게.
이거, 아, 좋은데요? 약간 실망 장난 아닌데? 어, 비님 네트워크 보실래요? 그거 혹시 양님이 저한테 주신 네트워크 아닙니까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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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니요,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.
와, 이거 진짜 좋네 차.
음.
잡아주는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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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했다.
오, 뭐야 이거. 어, 벽에 박았어. 으아!
<laughs> 저 멀리서도 보여. 어떻게? 아, 저, 저 멀리서 차가 뻥 게 보였어.
아, 내가 날라갔어.
아, 대박.
아니, 인기님 바로 뒤에 있었는데 왼쪽 벽에 안 부서져가지고 그거 그거 받고 튀겼다가 암석 오른쪽에 암석 받고 나갔어요 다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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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미치겠다. 아,
아,
어, 왜 이렇게 웃기지?
저게
아니, 그 말만 들었으면 괜찮은데. 아, 뭐야, 저 차가 나르는 게 보였어, 저 위에서.
아이고, 아래 실수했다.
아, 미치겠다.
이게 부가티가 나르면 좀 그 기미처럼 길게 나르는 경향이 있어요. 날랐을 때.
아, 미치겠다. 이거 녹화한 거 꼭 보세요. 이거 올릴 테니까. 아, 제 시점에서. 아, 뭐야 하는데 저 앞에서
아,
어, 저, 저,
차가 하나 뻥 튀는 게 보여.
어,
바로 눈앞에 있었어요.
아 근데 제가 이 부가티 튜닝을 바꿨는데 좋은 것 같아요. 그립도 좋고 속도는 원래 좋았고.
아, 이백십이야?
네.
주인 좀 맞춰주세요.
튜닝이요? 네, 알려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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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 좀 최근 두 배 나왔어.
어, 여기 라인은 못 잡네.
오,
주행 라인 나쁘지 않은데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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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?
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그래요? 감사합니다. 나도 신경 쓰고 안 들었는데.
어? 아유, 화면이 가끔씩 깜빡이네 또. 아, 뭐야. 이거 자꾸 전체 화면 모드로 막 왔다 갔다 그러네 지금.
<laughs> 미안해요, 라이더님. <laughs>
아유, 망했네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, 왔다 갔다 하시는데.
<laughs> 아, 이등수로 이 튜닝 좋다고 하면은 의미가 없는데. 신, 신뢰가 떨어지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오예, 오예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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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아니, 이등수라고 하셔갖고 그거 쳐다보다가 날라갔어요.
원래 가장 위험한 장애물은 순위표죠.
아예 모르겠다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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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나가서 질러.
어, 저도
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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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어, 벌어지는 게 더 빠르네요.
어, 나
맞아요.
이거 의도한 건, 의도한 건 아닌데 지금 <laughs> 이왕 밖으로 벗어나가지고.
와, 진짜 좋아.
어어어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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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 아, 모로님 무섭다. 씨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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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, 해미 아니에요, 저거? 아트 해미?
이거 저 데이터네.
예, 그저 데이토나 해미.
네, 맞습니다.
모로님이 가로보면 멋있어.
어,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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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이씨.
아,
아, 이게 뭐야, 또. 씨.
이건 의도한 거 아니에요. 원래 이런 거예요.
아. 모로님, 저 차 세팅 공유 좀 해주세요. 저 그 차 좋아합니다.
아, 저도 받아서 하는데, 근데 지금 이거 튜너가 공유를 취소해서 더 이상 공유가 안 돼요.
네. 그러면 익혀서 저 좀 경매장에 하나만 주십시오.
네?
아, 다 모으시나 보다.
그거.
똑같은 차 사가지고 튜닝 시켜가지고 경매장 올리면 되잖아.
튜닝,
아, 아, 알겠-
어차피 튜닝을 다 가지고 계실 테니까.
네네.
저도 한 대만 주세요.
저도요.
저 그 차 좋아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분노의 질주, 분노의 질주 파이브에서 나왔던 차
아, 일 등차는 다 좋아요.
아, 모로모로.
아닙니까?
우리 경매장 한 대 올리고 누가 사가나 경쟁할까요?
오케이.
어, 그거 재밌겠는데?
어, 재밌겠다.
하나, 둘, 셋 이러면서 시작하고.
진짜 웃기겠다.
아, 여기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되는데.
옛날에 애플 타봤는데 애플이 왜 안 눌러지지?
어, 야, 야, 나무! 야, 이거 안 부서지는 거네?
아이.
아니, 코너링에서 지금 놀랐던 게 저 차가, 저 차가 코너링 좋을 리가 없는데, 생각, 예.
초롱이 삼 으로 가시네?
아유, 고대까지 오셨네.
나중에 뭐 로드레이싱 제가 그 리더로 해서 하면은 리더차 리더 한번 타보세요.
아.
어, 예. 그치, 타저 데이토나. 아, 저게 분해질주 파이브에서 나왔던 차이구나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.
다리 위에서 탱크 나오는 그.
아니죠, 이거, 이거 그 차 아니에요? 저거, 저거.